안녕하세요. 꿀단지 슈퍼마켓 강건엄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 특집 이 탄으로 뽀로로 코딩 컴퓨터라고 요렇게 사 점 오 인치 컬러 엘시디 판을 요렇게 보면서 컴퓨터 놀이를 하는 어, 일종의 컴퓨터 장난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구성품은 이렇게 컴퓨터 본체, 꼭 어른 노트북 같이 생긴 이런 컴퓨터 본체가 한 대 있고, 그리고 이 본체에 매달린 마우스가 아예 자체에 매달린 마우스가 있어요. 마우스는 이렇게 탈착이 되고, 그리고 이렇게 마우스 패드, 이렇게 세 개가 구성이고, 에이에이 건전지 네 개가 들어간다는 거. 자, 일단 이 마우스를 딱 떼서 옆에다가 이렇게 놓고, 우리 성인 노트북 열듯이 이렇게 뽀로로 코딩 컴퓨터를 열어줍니다. 그리고 요게 전원키예요. 그래서 전원키를 눌러주면, 꼭 누르면 엘시디 화면이 켜지면서 어, 주의 문자가 나오고요. 이렇게 뽀로로와 뽀로로 친구들이 반갑게 맞아준답니다. 자, 그리고 여덟 가지 모드가 있어요. 여기 보면 여덟 가지 모드에 사십 개의 메뉴가 있다. 지금 보면 컴교실, 코딩, 한글, 영어, 수학, 음악, 그리기, 두뇌 게임 이렇게 여덟 가지. 지금 여기 보면 클릭 연습 일, 클릭 연습 이, 상하 좌우 키 연습, 키보드 연습, 한글 타자, 영어 타자, 뽀로로톡 매일 별의별 게 다 있어요. 하나씩 누르면서 아이들이 재밌게 하면 되고, 요거 키보드 연습 이거 눌러볼까요?
키보드로 놀자.
자, 영어하고 한글 중에 골라서 어? 이응을 쳐보래요. 이응. 제가 지금 이응을 쳤거든요. 그 다음에 어, 한글 타자 연습이라고 우리 옛날에 어렸을 때 <laughs> 타자 연습하던 그때처럼 얘가 이제 시옷이 내려오잖아요. 하늘에서. 시옷 누르고
시옷,
아 누르고 엔터 치고 여 누르고 엔터 치고 우 누르고 엔터 치고 이런 식으로 어, 우리 어렸을 때 하던 것처럼 계속 지도를 해주시면 돼요.
아, 여, 우, 비읍, 으, 오.
방향키로 놀자 이러면서 또 이번에는 방향키를 쓰라고 뽀로로가 말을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마우스가 아니라 방향키를 준비하고 주전자, 주전자, 아, 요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주전자 위에다가 갖다 놓으면 되겠습니다.
맞았어.
맞았대.
I
아이, 아이스크림. X. X 누르는 것도 이제 연습하게 하거든요.
A
A, ant. 이게 그 알파벳 하나에 그거에 맞는 단어를 띄움으로써 아이들이 단어 카드로 단어 연습을 할 수 있게 그렇게 하나 봐요.
리
L, 립. 자, 라면에 라를 고르래요. 라. 아이들이 이제 단어나 글씨를 조금씩 익히기 시작하기 때문에 어, 단어 학습에 눈, 글씨를 눈으로 익히기 너무 좋은 그런 형태인 것 같아요.
아, 자, 차, 카, 차, 하, 하.
어, 차에, 자동차 할 때 차에 차를 고르래요. 이런 식으로. 맞았어! 하고 자꾸 칭찬해주기 때문에 애들이 엄청 좋아해요. <laughs> 자, 이번에는 그리기 모드로 왔어요. 어, 강건이가 제일 좋아하는 그리기 모드. 공부는 <laughs> 재미없어하고 그리기 모드를 제일 좋아한답니다. <laughs> 색칠하기예요. 이거는 클릭 클릭 색깔 마음에 드는 거 갖다가 클릭 클릭만 하면 된답니다. 자, 이건 낚시 게임인데요. 아, 마우스로 짠! 낚싯대를 내렸을 때 고기가 올 때 내려서 잡아채고, 고기가 올 때 내려서 잡아채고, 고기가 올 때 내려서! 저 큰 아이들은 빠르기 때문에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화면은 꽤 선명하답니다. 자, 이거 어, 단어하고 그림하고 맞추는 거 기억력 게임. 카드를 모두 섞은 다음에 냉장고 버스. 어, 냉장고 나왔죠? 냉장고 버스.
냉장고,
어, 그 다음에 버스.
버스.
자, 다음은 수학 모드인데요. 일부터 십까지 숫자 세기, 숫자 기억하기, 더하기, 빼기, 구구단 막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숫자 세는 거는 꼬맹이들도 할 수 있고, 구구단은 조금 언니, 누나, 형들이 할 수 있고 이러니까 어, 아이들이 형제 자매가 같이 갖고 놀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마우스로 놀자.
이번에 마우스를 이용하면서 구구단 이 단.
구구단 선택해.
이, 일은 이, 이는 사, 삼은 육.
<laughs> 어, 전원을 켰을 때 이렇게 댄스 파티를 한번 해줘야 된답니다. 설명.
저기요.
네.
이거 찌, 아무거나 찍어도 되는데요.
네네네.
먼저 검은색.
네네. 그 다음에요?
검은색을 안경이에요, 원래. 색칠할 때 안경이에요, 검은색이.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검은색 안경. 어머머머머.
이렇게 해야 돼요.
네네네네. 또 다른 거요.
네, 파랑이요.
네네.
파랑은 어디 들어가냐면요, 이쪽.
네네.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이쪽이고요.
네네. 연필로 박박 긁는 거야? 와, 마우스를 찝어가지고 다니는 게 너무 신기하다. 다섯 살짜리가 이렇게 집중을 한답니다. 집중, 집중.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뽀로로 코딩 컴퓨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일단 아이들이 컴퓨터를 너무 관심 있어 하고 만지고 싶어 하는데 일단 그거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장난감임은 분명한 것 같고요. 클릭하는 것도 재밌어 하고 요 화면 보고 요 키보드랑 연동되는 거 이런 것들도 아이들이 재밌어 하기 때문에 일단 흥미를 가지고 컴퓨터를 처음으로 인생에서 처음으로 접해본다. 이런 의미에서는 되게 괜찮은 장난감인 것 같고요. 안에 이 엘시디 화면도 꽤나 선명하고 꽤나, 어, 볼, 아이들 보기에, 어, 나쁘지 않은 화소고요. 음, 그리고 요 각 폴더마다 아주 이제 쉬운 것들과 조금 상위 폴더로 갈수록 조금 어려운 것들이 골고루 조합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어린 연령서부터 이제 꼬맹이들까지, 아니, 꼬맹이들서부터 어, 조금 언니 누나들, 언니 형제들까지 다 할 수 있다는 점, 그런 것들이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꼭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노래를 선택해줘.
뽀로로 주제가?
어? 갑자기 튀어나가는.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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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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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 친구들. 모두 함께 모여 개구쟁이 뽀로로. <laughs> 어이 저런, 어이 저, 어이, 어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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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시구, 어시구, 뽀로로. 랄라, 나나나나. 개구쟁이 따라라라 뽀로로. 오, 잘했어요. 완곡.